<laughs> 너무 가까운 거 아니야, 나은아? 엄만데. 어. 어? <laughs> 엄마지. 아이고. 아이고. 그걸 그렇게 치우면 어떡해. 치우면 너 얼굴 안 보여. 자. 어머, 어머. 어디까지 올 거야? 발가락 너무 귀여워. 또 부었네, 근데 너. 또 부었어, 우리 나연이. 응? 그치? <laughs> 문어, 문어, 문어. 짜오면. 표정. 너무 정신없지? 먹기 쉽지 않지?
먹고 있어 결국? 맛이 어때? 유나? 너무 나은아 <laughs> 눈을 너무 희번덕하게 떴어. 예쁘게 떠주면 안 될까? <laughs> 싫구나? 알았어. <laughs> 귀여워. 조금 귀여워. 와! <laughs> 엄마가 잡았다. 엄마가 잡았어. 짝. <laughs> 좋아. 나은. <laughs> 일로 와, 엄마한테 와. <laughs> 엄마한테 와보세요. 엄마한테 와보세요. 어이구, 어이구, 온다, 온다. 어이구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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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온다. 얼마나 걸릴까 한번 볼까? 얼른 와보세요. 옳지, 옳지. 옳지, 옳지.
발가락 사이사이로 이렇게.
나이는 걷지도 않는데 나은이는 발가락이 더러워?
에? 응? 그래도 발가락 사이사이.
나은아, 엄마 봐봐. 나은아. <laughs> 나은아. 아, 튤립? 튤립 보여줄까? 나은아, 여기 있다. 나은이 튤립 여기 있다. 나은아. <laughs> 저기요.
저기요. Excuse me.
저기요.
Excuse me.
좀 잘생겼네, 오늘. 나은아, 엄마 봐봐. 아, 이렇게. 아, 잘생겼어. <laughs> 나은아, 이거 왜 안 보는 거야, 자꾸. 응.
아이고.
윤나은. <laughs> 나은아.
너 잠을 안 자봐야 돼, 내가 봤을 때.
울었어.
응?
응. 얼마나 울었어. 피식피식하고 있었어. 졸리네. 아, 너
오늘 아빠 화 안 냈다, 그래도.
하품하면서 안 자려고 하는 건 뭐야, 윤나은.
그래도 귀여워. 짜자잔. 귀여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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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윤난, 엄마 봐봐. 너 좀 귀엽네. 어이구. 머리가 오늘 조금 누웠어. 잘 잤어. <laughs> 기분 좋아. 잘 자서. 응? 어구, 눈이 어떻게 이렇게 부었어. <laughs> 어구, 잘 잤어. 어구, 다리도 쭉쭉 뻗고. 아구, 팔도 뻗고. 응? 손가락이 제일 좋아 지금? 야. 어머. 나은아, 책 넘기는 거야? 아니네. <laughs> 다시 애벌레야. <laughs> 야. 왜 그럴까, 나은아? 졸려서? 코, 코, 코.
주세요.
<laughs> 얼굴에 자국이 너무 심한 거 아니야?
넌 못 먹어? 뭐, 그걸 먹는 거였어? 옳지. 운전대다, 운전대, 나은이.
난 생명 제가 넣고 막 엄청 간식 같지?
언니도 막 신기하지? 아이고 좋아, 그죠, 그죠.
아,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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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주면 이 손
까꿍. <laughs> 잘한다, 잘한다.
귀여워. 나은이가 봐야 돼. 아이고, 나은이 계속 깨어낸다.
냥냥.
엄청 이렇게.
아이고, 아우, 두 배네, 두 배. <laughs> 귀여워. 하윤아? <laughs> 너 왜 멍 때려?
나은이 거 가져가지 마.
<laughs> 너 왜 멍 때려?
얘 멍 잘 때려. 나은이 주세요. 애기 주세요. 애기. 애기 이제 논대. 애기는 줘요.
<laughs>
애기. 네.
하윤아, 말 갖고 싶어.
<laughs> 이렇게 약간 챙겨주는 척 하면서.
<laughs> 자기가 갖고 놀고 있어. 너 왜 웃다 말아? <laughs> 아, 그 좋아. 아, 그 좋아. 아, 그 좋아. 그 좋아. 이모가 준 거 너무 예쁜데? 나은아, 너 공주야. 아까 곰돌이는 약간 남자 같았는데. 너무 예쁘잖아. 여기 침대가 있었고 저기는 협탁이 있었는데 협탁은 잠깐. 그래서 내일 애기 침대가 들어오면 되겠지? 아이고 재밌다.
아이고 좋아.
아이고 재밌다.
아이고 좋아.
부은 거 봐. 응? 이렇게 있어. 어떻게 이렇게 부어? <laughs> 어? 뭐. 아이고.
요렇게. 오, 완전 넓어. 윤난 여기 누우면 아주 그냥 대자로 뻗을 수 있겠구만. 이게 수유등. 아이고, 바로 입으로 가져가네. 이 옷 입으면 또 응가를 하네? <laughs> 그치? 그때도 이 옷 입고 응가했지. 뭐 다른 때도 응가를 하긴 하지만 그때도 이 옷 입고 응가하는 영상을 남겼지 엄마가. 그치? 응? <laughs> 배에 힘 좀 뭔가 나와. 오쭈쭈쭈쭈 오쭈쭈쭈쭈쭈. <laughs> 응가 힘주고 있어? <laughs> 에이, 그죠?
1.1kg.
나는 나올 때 3kg였지.
똥 마려워.
정말 잘 먹네. <laughs> 지금 일도 없어 엄마한테. 응? 엄마 왜 안 봐? 왜 이런 건 편한 거 아니야? 근데 SD는 뭐야?
나도 몰라.
사이즈가 좀 이상하네. 그치 나은아.
아, 이거는 그냥 그렇게 열심히 해.
아구 졸려, 아구 졸려, 아구 졸려, 아구 졸려. 아, 졸려 죽겠지. 나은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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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윤나은, 졸려. <laughs> 졸려, 졸려. <laughs> 아이고, 너무 예뻐요. 어떻게 이렇게 예뻐? 응? <laughs> 어구 좋아, 어구 좋아, 어구 좋아. <laughs> 사러 가는 게 아니라니까? 아이스크림 먹으러 가는 거야, 아이스크림. 미트볼 사 먹어. 아, 윤나은. 아.
저기.
이거랑
너 이렇게 바둥바둥거려 너 임마.
이거는 커버. 나은이 매트.
이게 무엇인가요? 이거.
신났어.
아.
그래, 설거지 나와.
너 써야지.
여기 닿는다니까?
절대 안 짜.
잘 가.
못 일어나.
왜 그러고 있어? <laughs> 왜 그러고 있어? 아구 좋아, 아구 좋아, 아구 좋아. 아니 목욕 시간, 목욕 시간, 목욕 시간에 손 먹으면 안 돼요. <laughs> 우리 그냥 여기 다리를 쭉 뻗고 있으니까 끼네. 또 트림했어. 그거 먹는 거 아닌데. 아니야, 그거 손잡이야. 이렇게 먹어야 돼. <laughs> 에이, 먹지 마. 행복하니? 행복해? <laughs> 김홍삼모. 아기.
졸린데 그걸 또 의무적으로.
<laughs> 졸려가지고 아무것도 안 하고 보지도 않으면서.
별로 영혼 없어.
아기, 아기. 어제 앞접시를 다이소에서 샀거든?
아, 진짜? 응. 괜찮은데?
아니. 아니 말고 나니. <laughs> 맛있어?
맛있지? 아, 엄마.
진짜 다리가 길다.
못해.
진짜 진짜. 응.
하윤아, 그만, 그만, 그만. 아, 신기하지 않아? 항상 애기들 보면 다는 소리가.
쪽쪽이 먹고 싶어? 응? <laughs> 쪽쪽이 해줄게. 엄마 줘봐. 엄마가 해줄게. 우자 우자자자. 아, 냠냠냠. <laughs> 옳지. 했다 했다. 응. 에이, 뱉었어? <laughs> 오, 잘한다. <laughs> 왜 호비 안 먹어? 엄마만 봐? 응? 응? <laughs> 아이고 신나. 아이고 신나. 꽂혔어, 꽂혔어 여기. <laughs> 하이 하이 하이. 이쪽 손 먹고 저쪽 손 먹고, 그치? 맛있어?